야. 아. 어?
아, 뜨거워.
아.
무서워. 내가 할게. 아빠 아정이 맘마 좀 먹여주고 있을래?
네.
그러면은 아정이 밥 좀 준비할게. 밥만 데우면 돼.
응, 네. 응애, 응애.
잘 먹어?
응.
어허허허허.
아주 아주 잘 먹어요. 아.
국물 좋아하네.
<laughs> 맛있죠?
아!
안 귀여워.
<laughs> 국물 먹고 웃네. 응예?
<laughs> 너무 귀여워. 맛있지? 엄마가 아주 이거 다시 막 육수 낸 다음에 고기랑 이것저것 넣고 아주 팔팔팔 끓였어. 오래 끓여서 당근 아정이 씹히라고. 아, 멈출 수가 없다. 너무 귀엽다. 맛있죠요?
맛있죠? 그만 먹을까? 아닌가? 뿌듯하다, 뿌듯해.
응.
이제 허리 아파.
끝. 다 먹었네. 손 빼, 손 빼. 손 빼. 응? 응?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까처럼 해봐, 아정이. 다시. 분명히 전화기 대야 되고 아빠 아빠 했는데. 아빠 아빠 아빠. 글 찍으려고 부랴부랴 카메라를 들이밀었더니 아무것도 안 하네. 우리 아정이는 피아노를 발로 치네. <laughs> 아빠 오신다. 아빠 안녕.
안 먹고 있었어, 아정이?
난 이제 먹으려고 했다. 아빠 안녕 안녕. 아빠 안녕 안녕.
안녕, 안녕.
그렇군.
뭐 안 씹히는 게 있어? 없네. <laughs> 이거 달라고? 쇼쇼쇼쇼쇼쇼. 이거 달라고? 이거였어? 아, 포크를 너무 던지지 말아줄래?
체리 체리. 체리 체리. 체리 체리. 먹어 체리. 아니, 아빠 말고 아정이 먹어. 체리 체리.
아, 나 오늘 아정이랑 오랜만에 오후를 같이 보내는데 내일 또 보내야 된다 생각하니까 좀 <laughs>
응. <laughs> 너무 힘들어.
암담하다. 이걸 내일 또?
나도 없는 상태에서 또 해야 되니까.
체력을 못 따라가겠어요. 아정이는 중간중간 엄마한테 안기고 싶은데 엄마 너무 힘들어.
아이고, 이번 주는 이틀이나.
진짜 생각해보면 뭐 해주는 것도 없는데 힘들어, 내가.
아, 뭐 해주는 게 없어. 다 해줘야 되는데. 아정아, 근데 그거는 누르면은 너무 즙이 핏물처럼 나와서 뜯었네. 줘봐, 아정 줘봐. 줘봐요. 줘보세요. 이러면 안 돼요. 아니야. 아정이가 안 먹었잖아요. 엄마. 안 돼. 손으로 먹으면 안 돼. 아.
나중에 밥 안 먹겠지? 국물 맛 좀 봐야지.
안녕. 아, 귀여워. 잘 서있네. 아정이, 귀여워요. 귀여워요. 너무 귀여워요.
<laughs> 엉덩이 봐.
벌 같은 엉덩이야?
꿀벌 엉덩이도 되게 빵실빵실하잖아.
왜 아정이는 벌 서는 것 같지?
<laughs>
아, 아,
엄마,
엄마? 여기서 뭐해요?
아정이 너무 귀여워요.
그거 먹어요?
아, 귀여워.
아빠 갈 거야. 아빠 사색이 되고 있어. 아빠 아정이 체온도 한 번만 재줄래?
네.
아우, 이뻐. 37.5도.
7.5도? 까꿍. 어? 어? 아빠 뽀뽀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까꿍. 안 되겠다.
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, 아이 좋아.
눈.
아이 좋아. 아,
아정이 너 이거 다 찍혔다 이제. 아정이.
아저씨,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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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하나도 건드리지 않았는데 왜 여기서 이런 거 있는 거죠?
저 아빠 발밑에서부터 기어 올라왔어, 아정이가.
왜 이러는 거죠? 아, 저기요. 아, 차차.
아정이도 아는 것 같아. 자기랑 재밌게 놀아주는 건 아빠라는 걸. 엄마한테 이렇게까지 안 달려들고.
아!
귀, 귀, 귀.
아.
아파요, 아당씨. 팔꿈치로 코를 누르는 건 좀 아프다.
아, 좀이야. 엄청 아플 텐데.
아, 침 떨어지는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
<laughs>
아, 네, 끝났어요? 아빠가 불어줄까? 여기.
아정이도 뿌. <laughs>
아빠가 푸 해줄까? 푸.
아빠가 해준대.
푸. 아빠가 푸. 아, 여기까지 왔어요. 아, 거기는 코인데요. 거기 콧구멍, 거긴 콧구멍.
어, 코야. <laughs> 그거 이제 입에 넣을 거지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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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, 잠깐만. 뽀뽀는 이제 안 해줘. 어디, 아.
왔어, 우리 애기. 아, 그래. 이번엔 엄마.
엄마 입에 넣어, 엄마 입에 넣어.
어!
<laughs>